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둠바입니다. 범죄 조직 업데이트 삼 주차에 금속 탐지기가 새롭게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총 열 군데 위치에서 랜덤으로 해골과 금속 탐지기, 해골이 들고 있는 보물지도 세 가지를 찾을 수가 있는데요. 금속 탐지기와 보물지도를 들고 카요 페리코 섬으로 이동해서 숨겨진 비자금 두 개를 매일 찾으면 됩니다. 보상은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락스타 공식 뉴스와이어 공지사항이 한국 시간으로 새벽에 업로드가 되니까요. 금속 탐지기 보상은 고정 댓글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레어 의상을 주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 봅니다. 위치 알려드릴게요. 총 열 군데에서 랜덤으로 출현합니다. 이그조틱 수출 미션이나 페리코 피스톨 경비병 미션 하셨던 분들은 아실 건데 근처 가까이 가게 되면은 파란색 점으로 뜨는 랜덤 이벤트가 활성화되기 때문에 자세한 위치까지는 알 필요가 없습니다. 지도에 표시가 되기 때문이죠. 이 금속 탐지기는요, 초대 세션, 비공개 세션, 공개 세션, 밤낮 구분 없이 언제 어디서든 나타납니다. 첫 번째 장소에 갔는데 나오지 않았다면 다음 두 번째 장소로 이동하고 다음 세 번째 장소로 이동해주세요. 저는 네 번째 장소로 이동한 다음에 이벤트가 활성화되었습니다. 살점이 완전히 썩어버린 해골 옆에는요, 잔스포츠 가방과 손에 쥐고 있는 보물지도, 그리고 머리 위쪽에 금속 탐지기가 놓여져 있습니다. 금속 탐지기 이 키로 집어주시고요. 해골 가까이 가서 이 키 눌러서 지도를 조사해주세요. 카요 페리코 섬으로 가서 숨겨진 비자금을 찾으라고 합니다. 코사트카 잠수함 호출해서 페리코 섬으로 방문합니다. 첫 조사든 재방문이든 모두 상관없습니다.
Paren, esperen ahí. Why can't you assholes be on time for once, eh? Arms out, let's go.
섬에 도착하신 후에 지도를 열면은요, 두 군데 숨겨진 비자금 위치가 물음표로 나타납니다. 물음표 범위 안으로 들어가서 마우스 우클릭을 누르면은 금속 탐지기를 꺼낼 수 있습니다. 가까워질수록 신호가 강해지고 정확한 위치에 도달하면은요, 미니맵 지도에 나타나게 되죠. 나머지 숨겨진 비자금 하나도 찾아야겠죠? 이동합니다.
딱히 금속 탐지기가 없어도 되기는 합니다. 그냥 가까이 가면은 미니맵에 뜨네요. 흰 모래로 덮여있는 표시로도 알 수 있고요. 자, 이렇게 두 개의 비자금을 모두 획득했습니다. 상호작용 메뉴, 인벤토리, 일일 수집품에서 숨겨진 비자금 획득 내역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갱신되는 시간은 한국 시간으로 매일 오후 세 시에서 세 시 삼십 분 사이입니다. 보상이 어떤 건지 아직은 모르지만 새로 나온 거는 다 재밌죠. 이번에 새롭게 패치된 페리코섬에 숨겨진 비자금을 한번 찾아보세요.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두 시간이 넘는 페리코 습격 솔플 쿨타임 때문에 카지노 습격과 신습격이 부활하고 있습니다. 아쉽지만 카습과 신습은 혼자서는 플레이를 할 수가 없죠. 구인 구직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삼천 명이 넘게 가입한 gta5 공식 디스코드 둠바TV 구인구직 채널을 이용해주세요. 채널 링크는 고정 댓글로 올려놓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